네, 박영환의 시사 일 번지 이 부 이어가겠습니다. 자, 김행 비대위원 그리고 배종호 교수, <laughs> 배종찬 소장님 그리고 윤희석 대변인 다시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이번에는 민주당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도 뭐 만만치 않습니다. 상황이. 이 돈봉투 의혹 중심에 섰던 송영길 전 대표에 이어서 윤관석, 이성만 두 의원 어제 이제 자진 탈당을 했습니다. 돈봉투 의혹이 불거지고 이십일 일째 국민의힘 상황과 비교해 봤을 때, 자, 민주당은 일단 불을 껐다고 보십니까? 우리 배 교수님.
음, 뭐 일단 급한 불은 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 이십일 일이나 지났는데 그동안에 이제 윤석, 윤관석 또 그리고 이성만 두 사람이 계속해서 탈당을 거부를 했거든요. 그럼 이제 탈당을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재명 대표는 뭐 하느냐? 민주당은 뭐 하느냐? 민주당 이제 전체에 짐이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럼 계속해서 버티면은 결국 이제 국민 여론이 나빠지고 총선의 악재로 계속해서 부상이 더 되겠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검찰 수사가 계속이 되면은 이게 이제 총선에 패배하는 그런 이제 대형 악재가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뭐 선당후사라는 이제 명분을 내걸어서 두 사람이 이제 자진 탈당한 거는 이제 그나마 늦었지만 다행이다, 이렇게 지금 이재명 대표 지도부는 얘기를 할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당내에서는 여전히 더 적극적인 조치를 요구하고 있고요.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검찰 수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제 당초에 이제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 구천사백만 원에 대해서 수사를 했지만 지금 이제 송영길 전 대표 경선 자금 전체에 대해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정책연구소에 대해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고, 지금 뭐 송영길 전 대표 자진 출두하겠다라면서 이제 검찰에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수사, 우리 스케줄대로 하겠다라고 이제 검찰이 그런 상황인데, 문제는 이제 이 경선 자금 전체로 수사가 확대되면 지금 현재 한 뭐 현역 의원 민주당 이십 명 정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이 의혹의 대상이 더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더 시간이 길어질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상당 부분 이 문제는 민주당의 큰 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십여 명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제 관련된 것으로 어, 지목이 된 의원들이 그렇다면 앞으로 뭐 대규모 이런 자진 탈당 이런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겠네요.
어, 그건 뭐 모르죠. 그렇지만 분명한 거는 에, 검찰이 주도권 쥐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민주당 끌려가는 거죠. 그럼 말씀하신 대로 그런 에, 끌려가는 상황을 계속 두고만 볼 것인지 네. 아니면 대대적인 뭐 결단 내릴 것인지 그 부분을 두고 지금 이재명 대표가 고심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대규모, 네.
그렇다면 급한 불을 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운 거잖아요.
그렇죠. 여전히 이 불씨가 남아 있고 언제 이 불이 더 커질지 모르는 거죠. 근데 이제 우선적으로는 이게 참 사안이 아까 이제 태영호 의원건도 비슷한 면도 있는데 당장 이것을 어떤 식으로든 당에서 뭔가를 하기가 쉽지 않은 게 아까도 우리 윤 의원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이 뭔가 좀 어느 정도 드러나야 윤리위에 그것을 병합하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게, 왜냐하면 지금 찌라시 수준에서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탈당을 하게 되면은 일단 인정을 하는 셈이 되거든요.
네.
자기가 아 나는 분명한 관련이 있다. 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게 사실상 정치 생명이 끝나는 것일 수도 있어요.
네.
내년 공천도 어, 물 건너가는 셈이 되는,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래서 저는 이게 이 법적인 조치도 중요하지만 상징적, 아, 상징적이고 좀 혁신적 조치가 더 필요하다. 그렇다면 이재명 대표도 이걸 아까도 저는 어, 그런 접근은 상당히 이 국민 여론상은 안 좋다는 말씀드렸는데 김연아는요, 박순자는요, 분명히 근데 이걸 모를 리는 없을 거예요, 이재명 대표가.
<laughs>
그런데 이제 태영호는요 하는 이유는 뭔가 그만큼 부담이 되면서도 또 국민의힘 쪽으로, 아, 그러니까 너무 이 더불어민주당 쪽으로만 집중되고 있는 언론에 대한 부분을 좀 분산하려고 하는 어, 시도와 전략적 차원이 있을 텐데 문제는 뭐냐면 결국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있으면 이게 윤관석 의원의 지역구도 그렇고 수도권이거든요. 이게 상당히 민감한데 지금 국민의힘 지지율이 안, 안 올라가는 상황이지만 민주당이 반사이익을 얻고는 있지만 수도권은 계속 변해요. 이 부분이 민감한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결과적으로는 지금의 이 자진 탈당만으로 중도층이나 무당층이나 엠지 세대는 끄덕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좀 더 파격적이고 혁신적인 이 향후의 조치, 앞으로 이게 이제 검찰 수사가 되면은 어떻게 하겠다, 이게 좀 밝혀질 필요가 있겠죠.
근데 굉장히 이상한 건요.
예.
제가 요거를 지금 검찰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가지 않고 오히려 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정치 지형이 오르락 내리락 왔다 갔다 뭐 난리를 치고 있는데 예를 들어 보십시오. 노웅래 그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에서 집에서 현찰이 삼억이 발견이 돼도 아무 조치가 없어요.
네. 네.
어, 그 국회에 체포영장 와도 아주 뭐 방탄을 뭐 그럴듯하게 해요. 뭐, 뭐 기획수사라는 거 아니에요. 현찰이 삼억이 발견이 됐는데도요.
예.
그런데 그거 왜 했어요? 이재명 대표가 그 바로 다음에 본인의 방탄을 위해서 그 오, 노웅래 의원 막아준 거 아니에요. 본인한테 그 체포영장이 올 것이기 때문에. 그 이제 본인은 그게 딱 나가니까 나머지는 딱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 니네들 탈당해. 아니 그러면 당헌 팔십 조 바꿨는데 아니 윤관석 이분들이 왜 탈당을 합니까?
본인하고 똑같은 기준을 적용을 하면 이분들도 다 검찰의 기획수사고 또 검찰의 정치 탄압인데 이분들이 왜, 왜 탈당을 해요? 어떻게 본인의 경우에는 검찰의 기획수사이고 정권 정치 탄압이고 자기 자당의 그 국회의원들의 경우에는 자기가 필요하면 체포, 불체포 어, 그 특권 그 그대로 유지하고 자기한테 어, 불리하면 그냥 니네 탈당해라 이러고 끊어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어제 쇄신 의원총회에서도 의원들 사이에 당 지도부에 대한 성토가 좀 쏟아져 나왔다고 하는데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 돈봉투 사건에 대한 미흡한 대처 문제 하나, 두 번째는 검찰 수사를 받는 이재명 대표에게도 탈당한 두 의원과 동일한 원칙이 적용돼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주장도 있었다고 그래요.
지도자가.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재명 대표 문제에 대해서는 어, 민주당은 하나로 정리가 됐어요.
네, 있었, 예.
그리고 이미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표 죽이기다, 야당 탄압이다 라는 이제 그런 입장을 견지를 했고, 예, 사실상 의총에서 당론 아닌 당론으로 입장을 어, 모았기 때문에 이 문제하고 돈봉투 사건하고 똑같이 연계해서 보는 것은 좀 맞지 않고요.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있다고 한다면은 김건희 여사의 사법 리스크도 있는 거예요.
그거 저 그거 다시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잠깐만 제가 얘기 중이니까 또 제가 잘 들었으니까 제 얘기 마치고 또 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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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자, 자, 사법 리스크 그거 이제 가짜 아니 요건 얘기해야 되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자, 요거는 제가 얘기할게요.
배
잠깐만요.
사법
제가 얘기하는
교수님 말씀 듣고,
리스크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중이니까 아니 아니요.
네, 배
이렇게 하면은
교수님.
교수님 말씀 듣고 기회 드릴게요.
네, 잡음이 되니까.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사법 리스크와 관련해서는요. 예, 수사를 받으면은 결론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를 계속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직접 돈 받은 거 하나라도 검찰이 밝혔습니까?
지금 수사 중이잖아요.
하나도 지금 밝히지 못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요.
제삼자 뇌물죄는 뭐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하고 돈봉투 사건하고 똑바로 얘기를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방송이 좀 품격 있는 방송이 되려면 발언 중에 발언하면 이제 잡음이 되죠.
제삼자 뇌물죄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당했어요. 네. 아니, 그렇죠.
그건 좀, 좀 자제해 주세요.
자본인데, 자,
이제 말씀하세요.
네, 잠깐요.
제가 그 부분은, 그 부분은 발언
두 분 조금 좀
말씀해 주세요.
중이라 제가 왜 그런 얘기를 드리냐면요.
냉각시키시고 배 의원님, 아니 마무리 말씀 하시겠어요?
네.
조금 한마디만 하시고 또 넘기겠습니다.
네, 제가 얘기를 할게요. 어, 방탄은 맞습니다. 그러면 야당 탄압, 이재명 죽이기 칼날에 몸을 내주는 게 당연합니까? 아니면 부당한 검찰 수사, 탄압에 대해서 방탄하는 게 맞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우리 김행 비대위원님.
자, 그 이재명 대표께서는 기소가 돼 있는 분이세요. 그 직접 돈을 받았다 안 받았다 자꾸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삼자 뇌물죄 굉장히 위중한 죄입니다. 직접 돈을 받았으면 뇌물죄로 기소됐겠죠. 제삼자 뇌물죄가 공권력을 남용해서 타인에게 특혜를 준 것이 아주 지극한 그 중대 범죄인데 그것은 돈 안 받았으니까 죄 없다? 박근혜 대통령이 왜 탄핵됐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자꾸 김건희 그래서 수사 재판 중인 거예요.
잠깐만요. 그거 지금 유죄로 결정 났습니까? 지금 재판 중이잖아요. 그럼 무죄 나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보자고요.
근데 그걸 유죄로 결론 내리면 안 되는 거죠.
기소됐잖아요. 결론 안 내렸죠.
결론 내리지 마세요.
기소됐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요.
안 내리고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럼 재판 지켜보자고요.
제삼자 뇌물죄로? 그럼요. 기소됐고요.
네, 재판 지켜보자고요.
다. 아까 김건희 여사 뭐 사법 리스크 얘기하는데요. 제가 정말 김건희 여사 기소됐어요 지금?
특검 들어가면 어떻게 되죠? 수사해야 되죠.
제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하는 바고 또 하나.
그래요.
박범계 전 장관이요. 이 년 동안 김건희 여사 뒤져도 기소를 못한 사건이에요. 아니 그러면 제가 얘기하잖아요. 박범계 법무부 장관, 김오수 검찰총장 그 서슬퍼런 권력을 쥐고 있을 적에 아니 이 년 동안 살살 싹싹이 뒤져갖고 모든 은행 통장을 다 뒤져서 조사를 해놓고도 기소조차 못한 사건을 왜
자, 아,
아, 잠깐요.
아니 이재명 대표는 이재명 대표는 기소라도 됐어요.
저 우리 배 교수님도 말씀 중에 좀 끼어들지 마시죠. 예.
유죄라는 거 아닙니다. 앞으로도 기소될 건이 많아요. 김건희 여사는 기소도 안 된 사람이에요.
자, 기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수사를 해야 되죠.
그럼요.
근데 김건희 여사 지금 수사 받았습니까? 조사 받았습니까?
지난 이 년 동안, 지난 이 년 동안,
조사도 안 받았는데 어떻게 기소를 해요? 잠깐만 이제 제가 얘기하니까 앞으로 검찰 특검 받아서 조사 받으면 백 퍼센트 기소됩니다.
어, 이, 이거
<laughs> 윤
<laughs>
진짜 되게 위험한 발언이시네.
대변인. 예.
뭐가 위험해요?
어떻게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아니 본인은 아직 재판도 끝나지도 않았는데 유죄라고 하는 사람은 더 문제지.
제가 유죄라고 안 했어요.
자, 제가 얘기를 할게요. 특검 들어가서 수사 받으면 기소됩니다.
제삼자로 뇌물 기소됐다고 그랬어요.
내가 이거 자신할 수 있어요.
윤 대변인.
아, 제가 지금
예.
어우, 되게 위험하신 분이네, 이분.
아니, 저, 아니 잠깐.
네.
본인은 더 위험하죠.
진짜, 진짜 위험하신 분이네,
재판 중인데 유죄 판단 내리면
네.
이분.
자, 우리 윤
안 되는 거죠.
아니, 제가 지금
대변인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참.
한 이십 분 동안 한마디도 못하고 있는데 두 분 저
네.
네.
가열차게 토론하셨으니까 제가 그냥 조금 가라앉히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면 양당의 차이가 보여요.
음.
돈봉투 사건이든 이재명 대표에 관한 어떤 사법 리스크든 태영호, 김재원 이 두 최고위원에 대한 또 국민의힘의 이런 반응을 보면 민주당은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감싸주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동료 의원 또는 이제 자당의 대표나 이런 차원에서 문제가 있을 때 일단 감싸는 분위기가 있고 국민의힘은 그런 분위기가 좀 적습니다. 따지고 보면. 자, 이 부분을 국민들께서 어떻게 판단하시느냐가 중요한 거라고 봐요. 전 국민이 법률 전문가가 될 필요는 없어요. 기소니 뭐 유죄니 이런 거 아실 필요 없습니다. 뭐 제삼자 뇌물죄 우리가 뭐 변호사입니까? 몰라도 됩니다. 중요한 건 잘못을 했을 때 정당은 국민의 마음을 국민의 마음에 들어서 정치를 하는 것인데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양당의 대응과 분위기가 어느 쪽에도 국민의 의사에 맞느냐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법적인 부분은 법적인 대로 이제 판단이 될 것 같고요. 사법부에서. 또 하나는 이제 국민들의 평가는 뭐 여론조사에 정당의 지지율로도 이제 시시각각 평가가 되지만 저는 결과적으로는 내년 총선일 겁니다. 내년 총선에 대한 평가되는데 이재명 대표한테 관련된 부분은 결국 검찰의 수사도 수사지만 제일 중요한 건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재판을 통해서 저는 어, 사법부의 이 결정이 날 것이라고 보고, 근데 핵심은 이 부분일 겁니다. 분명히 우리 청취자분들도 자꾸 이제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부분은 국민의힘이 이제 집권 여당이고 어, 윤석열 대통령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시점에 있는 거죠. 우리 이 대한민국의 이 정치 경제적 위치를 본다면은 지금 단계를 본다면 그런데 내년 총선을 이재명 대표에 관련된 수사, 어, 이재명 대표의 이 검찰 수사 이후에 어떤 정치적 몰락으로 돌파를 하려고 하느냐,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재명 대표 수사는 수사고 또 국민의힘이 민생을 모아서 국민들과 소통하고 야당과 또 협치를 해야 될 부분들은 그거는 국민의 준엄한 명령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이재명 대표를 안 만나고 있거든요. 근데 안 만나는 이유가 잘 설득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럼 안 만나는 이유라고 귀결되는 이유는 아, 거의 범죄자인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그래도 다수당의 대표인데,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인식, 인식, 인식은 인식대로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만나야 된다. 지금 여러 가지 현안들이 여소야대 전국에서 그렇지 않으면 계속 간호사법도 그렇고 어, 갖가지 이 공방을 벌이다 파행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김건희 특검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제 이게 통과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특검이라는 것은 이 국회에서 통과가 돼서 어, 말 그대로 이제 이 특검도 정해지고 법적인 것을 다뤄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것대로 가야 되고 또 너무 야당에서 저는 이것을 윤석열 대통령의 약한 연결고리라고 판단해서 막 그냥 묻지도 따지지 말고 흔드는 것도 설득력이 없, 없는 경우들도 상당히 있어요. 저는 이 부분도 자중자애할 필요가 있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부분입니다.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부분이 법적인 부분, 뭐 그 도이치 주가 조작 이런 부분을 떠나서 약간 그 외의 부분도 잘 납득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김건희 여사의 행보라든지 아니면은 뭐 아직까지도 명쾌하게 밝혀지지 않은 사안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국민들이 그 야당을 떠나서 국민들은 좀 구체적인 설명을 해명을 듣고 싶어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은 좀 더 국민의힘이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왜? 그렇지 않으면 이건 대통령 국정 운영과 지지율에도 부담이 된다라는 거죠.
자, 사실관계 하나만 제가 정정을 할게요. 쌍특검은 통과가 된 게 아니고 패스트트랙에 얹혀진 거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예.
네.
네네.
예. 어떻게 될지 모르고.
이제 우리 배 소장님, 음, 아, 그렇군요.
자, 제 얘기 안 끝났어요. <laughs> 제 얘기 좀 할게요.
네. 하세요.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이재명 대표를 왜 안 만나냐, 대통령이. 그 부분이 이제 아쉬운 부분이라고 이제 지적을 많이 받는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홍준표 전 대표가 대구시장이 얼마 전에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재명 대표와 윤 대통령이 독대를 하셨다, 만나셨다 할 경우에 국민들 일부가 가지고 있는 시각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뭔가 이 범죄 혐의를 갖고 있고 또 기소가 돼 있고 이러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뭔가 거래를 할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어떤 합의 사항이 나왔을 때 대통령과 제일야당 대표 간의 합의라든지 뭔가 나왔을 때 그거와 대비해서 뭔가 사법적인 어, 거래가 있지 않았느냐 이런 해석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는 굉장히 그 부분도 유의를 하고 있다. 이 점을 항상 저는 강조를 합니다.
네.
대통령께서도 아마 정치적인 이 지적 때문에 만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거예요. 그러나 이런 상황도 있기 때문에 지금 만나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도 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이재명 대표를 안 만나는 게 아니라 만나기 어려운 상황도 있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오늘 제가 요거 조금만,
지금 이제 국민
네, 우리 배
네.
시선에서 네네.
교수님 먼저 발언 드릴게요.
국민 시선에서 우리 대변인께서 말씀해 주시니까 참 고맙고요. 그럼 이제 국민들은 윤석열 대통령께 에, 무엇을 바라는 시선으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바라볼까? 에, 제가 볼 때는 피의자다라는 논리로 이재명 대표를 지금 일 년이 돼도 안 만나라는 걸 원할까? 그거보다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제일야당 대표 어, 만나서 대화 또 협력해 주기를 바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재명 대표를 좀 하루빨리 만나는 게 낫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금은 검사가 아니잖아요. 대통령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결 정치는 그만두시고 좀 죽이기 정치 그만두시고 좀 살리는 정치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상대도 살리고 정치도 살리고 민생도 살리고 국민도 살리고 그래서 나라도 살리는 그런 대통령. 그래서 임기 끝났을 때도 야, 윤석열 대통령 정말 살리는 대통령이었어.
네.
훌륭한 대통령이었어.
아니,
이런 평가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 조간에 이런 칼럼이 있더라고요. 이재명 대표도 왜 양자만 고집하냐. 아니 왜 양자만 만나야 돼요? 아니 그룹으로 만나면 되잖아요. 원내대표랑. 그러면 뭐 다 그 발언이 다 공개가 되니까. 아니 그 책임을 왜 대통령한테만 물어요? 왜 범죄 피의자와 양자만 만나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해요. 나오셔서 이재명 대표가 어떤 말을 하실지도 몰라요. 그러면 대통령과 야당 대표가 만나는 것을 녹음을 해서 국민들한테 공개를 합니까? 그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 칼럼을 보세요. 오죽하면 왜 이재명 대표는 양자를 고집하냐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 연초에 이재명 대표 어, 대통령실에 초청했을 적에 거부했잖아요. 그때 같이 가셔서 만나셔도 되죠. 아니 그리고 왜 대통령한테만 이 책임을 묻는지 모르겠고, 또 하나 저는 아까 배 소장님 말씀했듯이 지금 야당에 대한 또 우리 당에도 수사가 진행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수사는 수사대로 진행하면 돼요. 가서 죄 지었다고 의심받고 있으면 가서 그냥 조용히 억울하면 억울한 대로 법원이 판결을 내리니까 검찰은 기소를 하고 그러면 되는데, 이것을 기획수사니 수사니 뭐 검찰 공화국이니 하면서 정치화하는 것은 바로 민주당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오 년 동안 적폐 수사한다고 하면서 박근혜 정부에 근무했었던 함께 했었던 천 명을 수사를 하고 그중에 이백 명이 구속이 되고 그리고 또 다섯 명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네.
이거 기획수사였습니까? 당시에 저희는 그때 당시에 저희 동료들도 많은데요.
자, 말씀 이제 길게 하셨는데 사실관계가 잘못됐으니까요.
다 죄값 받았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 양자 대결 고집하는 게 아니고 함께, 아니 그거는 칼럼 얘기고 이재명 대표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오늘 아침 칼럼 보세요.
대통령 만나는 거 형식 따지지 않겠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양자 대결 아니어도 윤석열 대통령이 만나자고 하면 만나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게 만나는 게 아니라 이재명 대표 빼고 지금 박광온 원내대표 먼저 만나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그렇죠.
굉장히 그건 옹졸하고, 아니요 잠깐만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굉장히 수준 낮은 거다.
왜냐면은 그러면 지난 일월 초에 왜 안 왔어요? 네.
저는 품격 있고 수준 높은 대통령을 원합니다.
네, 잠깐요.
저도 품격 있고 수준 높은 야당 대표를 원합니다.
이제 음, 두 분이 이제 두 분이 그 부분은 충분히 의견 교환을 하셨으니까 저는 우리 배종찬 소장님께
그래요. 같이 원하죠 뭐. <laughs>
네네.
이제 언제나 데이터 기반으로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이제 대통령 취임일이 이제 다음 주에 오지 않아요?
예.
일 주년.
그렇습니다. 네.
음, 정치는 뭐 생물이니까 아무도 예측할 수 없잖아요.
예.
근데 아까 저희가 어, 이거 저 이재명 대표와의 단독 회담, 뭐 아니면 뭐 원내대표를 낀 여러 어, 복수 회담.
네.
근데 사실 이루어질 가능성도 있지 않아요? 전격으로? 그건 알 수 없죠.
저는, 저는 이루어질 가능성을 떠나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음.
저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도 그랬고 방금 전에 이제 배종호 교수께서도 말씀하셨고 또 김행 비대위원도 말씀하셨는데 그냥 형식을 따지지 말고 만나서 진솔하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그렇다면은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 두 사람만의 만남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사람까지 있기 때문에 굳이 녹취하지 않더라도 다른 뭐 정치적이거나 또는 사법수사 관련된 발언이 나올 리는 만무하고요.
음.
저는 민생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지금 어려운 외교나 민생을 타개할 수 있는 서로 좀 중지를 모을 수 있는 저는 반드시 해야 된다.
음. 네.
반드시 해야 된다.
자, 이제 시간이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남아서 이 돌아가면서 세 분이 짤막하게 한 오십 초씩만 마무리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대통령께서 그 십이 년 만에 그 미국을 국빈 방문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여당의 문제가 아니고요. 대한민국의 안보와 경제 등등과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외교적 이정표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그렇게까지 폄하를 하는 이런 야당이 정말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정당인지 정말 의심스럽고 개탄스럽습니다.
네, 우리 배 교수님 한
네.
네, 대통령의 권한은요, 무소불위의 권한이 아니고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입니다.
오십 초 정도만. 네.
특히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연결된 외교 문제는요, 국민의 정서, 의견을 외면하고 혼자서 독단적, 일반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좀 국민 여론과 너무 동떨어진 일방적인 그런 외교는 국민 모두에게 큰 불안과 우려를 던져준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윤희석 대변인. 네.
제가 여당의 대변인이긴 하지만요. 작금의 상황을 보면 이러다가 정치권 정체가, 전체가 공멸할 수 있겠다는 위기감이 굉장히 큽니다.
음.
이거 그대로 가면요. 총, 총선 앞두고 뭐 어느 당이 이기고 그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국민들로부터 배척당한다. 양당 다 누가 잘했다 잘못했다 따지기 전에 쇄신 움직임에 더 가열차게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배종찬 소장님.
짧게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 결국은 우리 방송을 듣는 애청자분들도 이제 자기 걱정해야 되는데 정치권 걱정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게 가장 큰 문제다. 저는 이 대한민국 정치에도 엠에스지는 빼고 기업들이 준엄한 평가를 받는 자체적인 평가를 측정하는 이에스지를 도입하자. 정치에도 이에스지를 도입하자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할 분 없어요? <laughs> 이렇게 짧게 하니까 좋은데
<laughs> 박수. <laughs>
네네.
네.
어, 어느 분 한 분한테만 기회를 드릴게요.
제가 음.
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게요. 그 외교, 어, 국방, 어, 대통령이 굉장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국가를 위한 결단을 국민 여론에 의해서 흔들릴 수도 없고요. 그 여론을 만들어가는 것이 지금 야당의 불편 부당하지 않은 그 일방적인 정파적 주장에 따라 대통령의 외교 행보를 그렇게 그 폄하하는 이런 식의 것은 좀 자중할 필요가 있다. 또 곧 기시다 총리도 오고 이번 주말에 또 우리가 지 세븐 정상 회담도 초청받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좀 신중했으면 좋겠다
저는 음,
네, 배
말씀드립니다.
예.
교수님 마지막 짤막하게.
예, 외교는 내치의 연장이다.
예.
따라서 어, 국민의 동의와 지지 없는 외교는 성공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마지막에는 좀 사이좋게 생산적인 토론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 공천 개입 논란에 휩싸인 대통령실, 또 최고위원 막말 징계로 어수선한 국민의힘, 또 돈봉투 전당대회, 이 각종 사법 리스크 수렁에 빠진 민주당, 정치권이 제가 보기엔 스스로 잡은 발목의 민생은 뒷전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치 리스크가 국민을 좀 볼모로 잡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민은 우울합니다. 박영환의 시사 일 번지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열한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